안녕.
모래 보라.
바보.
모래.
서준아, 가방을 이렇게 매, 들고 다니지 말고 매. 팔 껴.
귀찮은데.
서준아, 내가 기절한 애들은 거의 다
어?
어린이입니다. 나는 어른입니다. 진짜?
먹고 있는데?
비둘기가? 그래서 여기 이렇게, 으, 징그러.
내가 여기 위에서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뭐지 하고 봤는데 이렇게 털이가 날렸구나.
어머머, 야, 너무 무서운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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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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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어머 어머. 야, 십이지. 어, 이십이라고 그랬다. 그래? 둘 다 틀렸나?
뭐 어떤 거 먹을래?
난 치즈.
치즈? 오자마자 계란빵을 부시고 있는 박민준 선수.
어, 오뎅이다.
무서워.
어, 오뎅도 있고.
나 오뎅 먹어보고 싶어.
귀여워.
잠깐만. 어, 너무 귀엽다. 너무 찔끔하다.
해볼래? 응, 있어. 해봐. 뭐 옷까지 벗어야 돼?
내가 이지하게 보여줄게.
오백 원 있어, 나.
나, 어.
뭐, <laughs> 옷까지 벗어. 오!
어, 된가?
어,
영아, 영아, 영아.
육백육십?
꿀밤 내기.
음.
이지모.
아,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다시.
뭐 돈이 남아 돌아? 그만해. <laughs> 오! 오! 오백팔!
얘가 되는 게 아니야.
왜 이렇게 위로 올라가?
형아라 그래, 이제.
형아가 해라.
빵점?
나, 나는 총이랑은 안 맞아.
뭐, 딱건 맞아? 오! 대박. 오! 뽑아줘, 피카.
아, 나 진짜 못하는데. 엄마 먼저 해.
포카. 자, 간다.
잡아야지. 도박 중독자 박슬기 씨. 못 뽑고 실패했습니다.
오! 절대 못 잡아. 어? <laughs>
어, 되겠는데?
못 잡겠지?
어. 아니, 안경은 괜찮을 것 같은데?
엄마 양말 벗으면 안 돼?
그러다 색, 색깔 구분 못 해가지고.
아이, 나 그 정도는 아니야.
<laughs> 이천 아이. 아, 네. 잠시. 지금 우리 하는 거야?
마지막으로 드릴게요. 이거 봉투에 넣어드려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게 조금해. 하나. 하나만, 하나만.
맛이 좋아? 너 그거 매웠다며.
나 하나만 더.
아빠가 좋아하는 떡볶이집 찾아봐.
아, 난 좋아서 이렇게 뒤로 가는 거야.
어디? 마, 마, 나눔이 떡볶이. 찾았다. 오뎅 천국, 오뎅 천국. 서준이 오뎅 하나 먹을래? 이게 왜 이렇게 사인들이 있는 걸까?
유명하니까.
맞아.
잠시만요.
네. 우와. 오랜만이다. 나눔이 떡볶이.
그런 남자.
음, 드러난 맛집이야. 맛있어? 음, 떡볶이 빠졌네. 대신 아이스티를 바로 마셔야 함. 뿅, 저기 저 동그란 거 보니까. 그래서 저 옥상 쪽에 가가지고 맨날 놀아. 이게 바로 이거야. 네. 네. 음, 기대됩니까? 백 번째 리뷰. 고생했어요. 오, 재밌겠다, 그지?
왜?
불쌍하다, 그지?
여기 아래 딱 있다, 이거. 이거 여기 있었나 봐. 어, 엄마 이거 추억 아니야, 이거?
맞아, 추억인데 네 추억은 아니잖아.
응.
내 추억이지. 진지하게 하나 골라봐.
어, 이거야.
몇 등? 몇 등?
이 등.
이 <laughs> 스마일레 있어?
나는, 나는 뭔가 찾아.
대박.
삐.
얘는 왠지 오 등일 것 같은데?
아니, 저주 걸.
백 퍼센트 일 등은 안 돼.
아니, 저주 걸지 말라 했잖아.
오 등이야? <laughs> 봐봐, 뭐야?
파팅.
파핀, 어.
어,
이거나 저거. 어, 여기 그때 왔던 데가 여긴 것 같은데?
어, 맞아.
어,
나는 안, 못 봤는데.
꺼?
자, 가요. 요렇게. 건조인 거예요. 잉어예요.
대박. 응.
그렇게 쳐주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와, 뭔가 엄청 많은데?
들지 말라고 했으니까 들지 마고 각도는 유지를 해야지만 하면 엄청 커요.
들지 말고 여기 근처 오면은. 네. 네.
자, 놓칠 수 있어요.
어떡해요?
자,
아, 놓쳤다. 아, 그냥 놓쳤으면 좋겠는데요?
기다리세요. 얼굴 먼저 버텨요. 자, 다시.
무서워.
와, 진짜 커요. 지금, 지금, 지금! 아이고.
민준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야, 형아 좀 봐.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님이 잘 떠주셨어요.
어.
제가 어깨가 아파서 지금 못, 어, 안 놓치고 잘했네.
원래 보통 놓쳐요?
바늘 터져요.
아, 왜 엄마 벌벌 떨린다.
자,
민준아 축하해.
와, 이렇게 큰 거 쉽게 안 나와요. 이게 진짜 큰 거예요. 자, 여기 아줌마 손 잡은데 여기 이렇게 잡고, 어, 이렇게 앞으로 내밀어.
대박. 예. 너 꽉 잡아야 돼.
쭉 내밀어.
쭉 내밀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냥 안 찍어도 될 것 같아. 아이고, 미안해라.
꼬리, 꼬리, 꼬리 쪽 수건데.
꼬리, 꼬리, 꼬리를 수건대. 미안해. 어, 싫다고 그런다.
자, 아줌마가 잡아줄 테니까 손만 대고 사진 하나 찍어요.
그래, 그래. 네네. 고맙습니다. 어, 오케이. 야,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어, 한 사 킬로그램 되려나?
물고기 미안.
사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네. 삼 점 구 킬로그램.
와. 서준이 쪽에 물고기가 많은데? <laughs> 서준이. 목 빠지네, 우리 아들. 어, 세 마리 낚은 자의 여유. <laughs> 하지마. 없어도 그냥 뭐 한다. 여기 물고기 밭인데 못 잡는다.
어, 됐다. 어, 잡았어? 잡았대. 잡았다. 천천히. 지금 이렇게 힘이 없을 때 딱 떠주는 거야. 자, 어머님이 이제 빼는 거 배우세요.
네. 오, 같이 어이?
자, 한 손으로 띠 잡아.
아주 이불에 덮었네.
자, 앞으로 내밀어줘요.
<laughs> 어.
나이고
아, 귀여워. 축하해. 오케이. 저기다 넣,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낚시터에서 라면 먹는 맛이 어때요? 매워요?
그랬어? 됐다. 됐다. 그 바구니 안에 집어넣어. 우와. 둘이 해냈네. 자, 둘이 같이 잡았으니까 여기 보고. 아니, 옆으로 봐야지 크기가 보일 것 같은데? 오, 또 큰 거 잡았다. 됐어. 오, 축하해요. 수건은 빼고 잘 가.
아플 거야.
일 점 이사.
오, 좋네. 어, 이거 뭐지?
칼. 맥가, 맥가이버 칼. 몰라. 오, 사백 포인트, 사백 포인트 축하합니다. 메뉴는 짜장면, 탕수육. 맛있게 드세요.
근데 왜 저렇게 생긴 거야? 왜 저렇게?
꼬치, 꼬치.
아.
떡밥, 떡밥 먹는다. 아유, 들, 아유, 더러워. 얘 피곤한가 보다. 쌍꺼풀 생겼어. <laughs> 지퍼 잠그라고 가방을 저렇게 와저러노 와저러노 막 사는 어린이.
아, 춥네. 교통사고가 나서 사람 애들이 다 죽은 거야.
응.
짜잔.
<laughs> 뭐야?
아빠 주려고 사왔어.
와, 진짜.
하나도.
으아, 고마워.
근데 옛날 애들이지. 나 이거 어, 줄래.